내일부터 나오지 마세요.
2024년 어느 겨울날 중소기업에서 11개월 25일을 근무한 김 씨가 들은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퇴직금 수급 요건인 1년 근무까지 단 5일이 모자란 시점이었습니다.
김 씨는 지난 1년 가까운 시간 동안 야근을 마다하지 않고 헌신했지만
회사는 퇴직금을 주지 않기 위해 이른바 계약 쪼개기라는 꼼수를 부린 것입니다.
김 씨가 받아야 했을 약 400만 원의 퇴직금은 허공으로 사라졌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매년 이런 식으로 퇴직금을 받지 못하고 일터에서 밀려나는 단기 근로자가 무려 130만 명에 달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지금까지 우리 사회에서 퇴직금은 1년 이상 버틴 자들의 전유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상식이 완전히 무너지려 합니다.
2026년 대한민국 노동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거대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3개월만 일해도 퇴직금을 받는 시대.
그리고 국가가 직접 당신의 퇴직연금을 굴려주는 퇴직연금공단의 탄생이 눈앞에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제도 변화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는 구원의 동아줄이, 누군가에게는 경영의 재앙이 될 수도 있는 이 거대한 폭풍의 실체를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현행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제4조에 따르면 퇴직금은 계속 근로기간이 1년 이상인 근로자에게만 지급됩니다.
하지만 고용노동부가 추진 중인 개정안의 핵심은 이 1년이라는 숫자를 3개월로 대폭 수정하는 것입니다.
이 수치가 갖는 의미는 어마어마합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국내 임금 근로자 중 1년 미만 근속자 비율은 약 18.5%에 달합니다.
특히 편의점, 식당, 건설 현장 등에서 근무하는 단기 아르바이트생과 계약직 근로자들은 그동안 퇴직금 제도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습니다.
개정안이 통과되면 약 135만 명의 단기 근로자가 새롭게 퇴직급여 수혜 대상에 포함될 것으로 추산됩니다.
금액으로 환산하면 연간 약 2조 4천억 원 규모의 자금이 근로자들의 주머니로 추가 유입되는 셈입니다.
또한 주 15시간 미만으로 일하는 이른바 초단시간 근로자들에 대한 차별적 조항도 대폭 완화될 조짐입니다.
2024년 기준 최저임금 9,860원을 적용했을 때 3개월간 하루 8시간씩 근무한 근로자가 받게 될 퇴직금은 약 60만 원에서 70만 원 수준입니다.
누군가에겐 한 달 월세가 될 수도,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종잣돈이 될 수 있는 이 금액이 이제 합법적인 권리로 보장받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퇴직연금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대부분 시중은행이나 증권사의 연금저축계좌에 잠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실적은 처참했습니다.
최근 5년간 민간 퇴직연금 수익률은 연평균 1, 2%대에 머물렀습니다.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사실상 마이너스 수익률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금융기관들은 수수료로 매년 수조 원을 챙겨갔지만 정작 근로자들의 노후 자금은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여기서 퇴직연금공단 신설이라는 초강수가 등장합니다.
정부는 국민연금공단처럼 국가가 직접 퇴직연금 자산을 통합 관리하고 운용하는 전문기관을 설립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현재 퇴직연금 시장 규모는 약 3.80조 원에 육박하며 2030년에는 1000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거대한 자금을 민간 금융사에 맡겨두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직접 기금형 퇴직연금 체제로 전환하여 수익률을 극대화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는 효율을 앞세운 국가 주도의 자산 운용과 자유를 주장하며 기득권을 지키려는 민간 금융업계 간의 피 튀기는 전쟁의 서막입니다.
시간을 조금 앞당겨 2025년 말의 상황을 돌이켜봅시다. 당시 국회는 고조되는 불평등 해소 여론에 밀려 퇴직급여법 개정안을 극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경영계는 소상공인들이 다 죽으라는 소리냐며 거세게 반발했지만 정부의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마침내 2026년 1월 1일 법안이 시행되었습니다. 과거 김 씨처럼 11개월만 채우고 해고되던 관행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기업들은 이제 3개월만 근무시켜도 퇴직금을 적립해야 하기에 오히려 단기 고용을 줄이고 숙련된 인력을 장기 고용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2026년 6월 퇴직연금공단이 공식 출범하면서 근로자들의 스마트폰에는 실시간 수익률이 찍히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인건비 부담을 견디지 못한 영세 자영업자들은 무인 키오스크와 서빙 로봇으로 인력을 대체하며 대규모 고용 한파가 몰아쳤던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변화의 본질은 돈의 흐름을 바꾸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국가가 운영하는 퇴직연금공단은 과연 정치적 외풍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김 씨는 이제 3개월만 일해도 당당히 자신의 몫을 챙겨나갑니다. 하지만 그 일자리 자체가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공포는 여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대한민국 경제의 내일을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